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자, 로그인, 로그인하고. 자, 지금 현재, 어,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와 있고요. 저번에 이제 사냥하다가 메소가 이제 삼십, 그러니까 십오만 원, 그 사냥 조금 해서 삼십만 원이 좀 넘게 남아있는데 지금 돈이 없습니다. 사냥할 돈이. 쭈쭈바도 오백 개도 안 남아있고 마나 포션도 지금 거의 없기 때문에 오늘 뭐 할 거냐면 주니어 발록 런을 하겠습니다. 네, 주니어 발록 런이 뭐냐면은 그냥 쉽게 말해서 엘릭서 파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그 법사분들이 엘릭서를 지금 많이 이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엘릭서를 조금 비싼 가격에 많이 대량으로 매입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엘릭서를 파밍하러 갈 겁니다. 뭐 겸사겸사 뭐 파워 엘릭서도 있고 환갑충이라든가 뭐 주니어 발록 나오면서 뜨는 이제 각종 주문서도 노릴 수 있고, 아무튼 이제 그걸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안 할 때 잠깐 잡아봤는데 잡는 데는 일단 전혀 무리가 없기 때문에, 이게 주니어 발록이 사람이 혹시나 돌고 있으면은 별로 없더라고. 운이 안 좋으면은 얼마 못 잡더라고. 그래서 운이 제법 필요합니다. 진짜. 저번에 했는데 겹친 사람이 있더라고. 일단은 오늘은 있네요. 아, 지금 여기 있어본 있네요. 한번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몸박으로, 몸박이 더 안 달기 때문에 몸박으로 금방 잡고, 자, 엘릭서가 다섯 개, 메소가 지금, 어, 삼천육백 원. 엘릭서가 다섯 개에서 한 열 몇 개 이렇게 사이로 나와요. 네, 그래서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뭐 대략 많으면은 이제 평균적으로 한 팔만 메소 정도 벌린다. 이거를 이제 좀 많이 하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메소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이제 많이 할 건 안 되고 어쩌다 한번 진짜 궁지에 몰렸을 때, 어, 포션 값이 당장 필요했을 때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본인이 이제 낭떠러지에 있다, 이거 아니면 도저히 답이 없다 라고 할 때 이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전 지금 낭떠러지에 있어서 하는 거고요. 예. 그리고 이게 그 갈 때도 지나갈 때도 좀 계산적으로, 요즘에 지금 이 증기들 맞으면은 피 다 달거든요? 백몇씩 달아. 어, 지금 구십오 달잖아 방금. 그렇게 저런 거 조심하고, 타우로 스피어, 타우로 마시스 몸박 맞는 거 조심해서 최대한 안 맞고 가게끔. 그것까지 아껴. 어, 독하, 독해져야 돼. 어, 한 방 한 방 진심을 다해서 피하란 말이야. 최대한 어, 콜드아이를 맞아주면서, 콜드아이는 일이 달, 달기 때문에.
네, 그 콜팟 입구에서 서브첸이 돼요. 네, 그래서 이속 세팅이 좀 중요하고요. 혹시 모를 또 경쟁자가 있기 때문에 어, 있어 경쟁자가. 어, 씨, 아. 그 다음에 갈아 껴주고 여기서 이제 버프 써주고 있는지 한번 확인할까요? 어, 있네요. 아, 좋습니다. 자, 바로 그리고 무조건 몸박 엘릭서 여덟 개. 자, 흑수정도 뜨고요. 흑수정도 나중에 팔 수 있지 않을까? 메렌지즈의 흑수정도 한번 검색해볼까? 흑수정 사는 사람 있나? 이제 흑수정도 개당 사만 원. 주니어 발롱 한 마리당 이제 십만 원. 알차게 먹으면은 십이만 원 정도. 플러스 알파로 이제 환갑충의 기회까지. 물론 뜨진 않겠지만 환갑충이라든지 뭐 이블잉지라든지 화비는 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, 화비도 어쨌든 있고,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 주문서 등등. 자, 구십팔에 이걸 하고 있다는 거는 진짜 진짜 절박한 거야. 게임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, 어? 얼마나 불합리해. 뭔가 한번 네, 한 세네 번 좀 돌아보고 이게 사람이 안 마주치면은 사실상 지금 혼자 돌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의외로 괜찮을 수 있어. 이게 은근히 경쟁자가 시간대에 따라서 경쟁자가 없어. 지금 오후 같은 오후 네 시 이쯤에 어? 접속률 거의 제일 낮을 때죠. 평일 아침, 점심, 어? 새벽. 지금 다행히 아이스박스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메론바, 나이스바 이런 게 나와 있어서 참 다행이야. 메론바 끼고 붉은 채찍 딱 끼고 달려가. 바로 달려가. 혹시 모르니까 예, 버프는 켜줍시다. 돈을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기 때문에 버프는 계속 켜. 조금이라도 아프지 마. 이번에는 주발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어, 이번에도 없네. 사실 이러면은 누군가 돌고 있을 수 있다. 두 번 연속으로 없다? 누군가 돌고 있을 확률이 있음. 이럴 때는 빠르게 좀 더 떨어진 서버를 간다. 어. 절대 사람을 마주쳐서는 안 돼. 이 작업을 할 때 절대 사람을 마주쳐서는 안 돼. 근데 은근 생각보다 이게 내가 사람이 서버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, 아, 빅토리아 아일랜드 아직도 서버가 많더라. 골렘의 수 때문인 것 같은데. 자, 다시 도착. 있는지 없는지 확인부터. 이번에도 없으려나? 어? 이번에도 꽝이네? 허허, 좀 기다... 아니야, 기다리는 건 아닌 것 같... 처음 두 번이 끝인 건가? 처음 두 번에 운이 좋았던 건가? 오늘 주니어 발로, 어? 씨를 말려야 되는데 이 새끼들, 어? 진짜 이러다가 다음 플랜은 어? 네펜데스 씨앗 캐고 있겠어. 자, 그것만은 안 돼. 어? 다시 네펜데스 농장으로 팔려가고 싶지 않아요. 자, 과연 있을까? 한번 확인해 볼까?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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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요. 음, 맛있겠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근접전, 몸빵.
엘릭서 열네 개. 어? 나 빼. 게임 좀 열심히 하게 동기부여 좀, 좀 도와주세요. 에? 나 동기부여 좀 해줘. 나도 big money get 좀 하자. 어? 옛날에 콜팟도 진짜 많이 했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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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아, 이러면 안 되거든요. 어? 경쟁자야, 사냥이야? 어? 도적이라 괜시리 또 긴장되네. 사냥이야? 육십칠 어쌔신. 경쟁자는 아니네. 아, 경쟁자인 줄, 어? 자칫, 어? 큰 마음 먹을 뻔했네. 어? 어, 없어, 근데? 아니, 없을 수가 있나? 어, 나 이러면은, 어? 나 참지 못할 수도 있어. 그리고 약간 오늘 일월달 성과를 못 내면은 제가 그 파이렛 잡자가, 잡다가 전민이 이제 떴거든요? 그리고 저 저번에 시청자분이 주신 배틀로드가 있어요. 인생 최후의 마지막 듀얼 해야겠지? 어, 매생을 건 마지막 듀얼. 대박이냐, 쪽박이냐. 어? 이게 지금 동시간대에 돌고 있는 사람이 없어도 불과 한두 시간 전에 돈 사람 있으면은 꽝이니까. 아, 솔직히 좀 비효율적인 것 같긴 해. 운이 좋아야 돼. 또 없네요. 지금 당장 겹치는 사람도 없어야 되고, 이 전에도 없어야 되고, 근 한, 한 시간부터 한 세 시간 안에, 어, 돈 사람이 없어야 돼. 주발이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롭다. 나만 하면 좋은 파밍은 맞는데 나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좋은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다. 자, 다시 도착했고, 이번에는 있니? 오, what? 어, 왜 나오지 않지? 다 엠비티아이 I밖에 없는 거니? 어? 왜 이렇게 밖에 안 나와? 어? 좀 모습 좀 보자. 어? 너무 안 나오잖아. 렙이 왜 이렇게 낮냐고요? 이 정도면 폐사 아니냐고요? 폐사니까 이러고 있어요 지금. 원래 같으면 사냥을 해야지. 내가 주니어 발록을 왜 잡고 있어? 엘릭서 파밍을 할 리가 없잖아. 이 새끼 그냥 숨 쉬려고 이러고 있는 거야. 어? 온몸 비틀잖아. 어? 어떻게든 더 하고 싶어가지고. 어? 동정과 용기와 희망을 주세요. 우리 애, 우리 아이한테. 어? 할 수 있다. 진짜 이 아이가 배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 어, 경쟁자야? 아니지? 그냥 온리 사냥 중인 거지? 경쟁자야? 어, 오지 마라. 어, 더 이상 다가오면 나 죽어? 나 죽는다. 어? 나 죽어. 아니, 줄리오, 주니어 발록 이 새끼 멸종위기임? 유해동물 아니었어? 내가 다 잡아준다고. 그 시기릴 그 마스터 크로노스가 일반 몹 중에 엘릭서를 제일 많이 주긴 하는데 그 전제 조건이 좀 많이 붙잖아요. 그 일 층 밀줄, 밀어줄 사람도 필요하고 그 나 힐 케어줄 cleric도 필요하고 그냥 그것보다 그냥 나 혼자 하는 게 편하니까 이거 하는 거죠. 예. 어쨌든 로어 사냥 하려면은 그루밍할 cleric이나 priest가 필요한데 나한테 그루밍 해줄 cleric이 없어. 나 좋아해주는 cleric 어딨냐? 아, 또 문 앞까지 갔는데 문전박대 당했네. 이 서버도 아니란 말인가? 어? 계속 주니어 발록한테 문전박대 당하네. 뒤에 경쟁자 붙었다. 어, 빨리 달려야 돼. 달려! 뒤에 경쟁자가 있어. 어? 아, 안 돼! <laughs> 어림도 없지. 내가 먼저 도착했어. 주니어 발록 나오란 말이야. 없어 임마. 어? 경쟁자 허밋이야? 너는 돈 많이 벌 수 있잖아. 너 이런 거 안 해도 되잖아. 어? 아니 하필 도적이랑 경쟁이 붙었네. 아, 아니 쟤랑 하면 승산이 없다고. 저 허밋 분들은 급하시면 뇌종 한 통 파시면 되잖아요. 에? 급전 땡길 수 있잖아. 당신네들은. 우리는 없다고. 돈 땡겨올 때가. 어? 지금 나의 이런 절박한 심정을 모르는 거냐고. 어? 어우! 오랜만이다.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. Hi hi. 자, 몸박을 맞아주면서 엘릭서. 엘릭서 몇 개? What?
What the fuck?
엘릭서 일곱 개? 이렇게 뺑해줬는데 엘릭서 일곱 개밖에 안 준다고? 지금 제정신이야? 내가 환갑충을 달래, 주문서를 달래, 어? 엘릭서 열 개만 줘. 어? 내가 많은 거 말해? 어려운 부탁 아니잖아. 진짜 다음 방송은 엘라스에서 느경 삼 일까봐 쫄리네. 그럴리가. 어허. 어허. 당신? 당신 아니야 그거? 아니야! Priest는 아니야! 아니 경쟁자들이 왜 이렇게 빡세? 당신 그거 아니야! 멈춰! 멈춰! 멈춰!
멈춰! 멈춰!
날 앞서가지 마! 멈춰!
도사는 무엇이냐?
아니 너는 그러면 안 되지! 어? 안 된다! 이미 없어. 이미 날 앞질러 갔어. 아, 경쟁자 너무 빡세다. 맞나? 이 경쟁 상대들이 어? 왜 죄다 일군들이야? 어? 하, 이미 먹고 가, 가버렸구나. 오마에. 씁쓸하다 씁쓸해. 입안에 지금 어? 쓴맛이 감돌아. 삼십삼 중간부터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십칠부터. 아니 근데 그래, priest는 너는 넌 할 거 많잖아. 너네 이런 거 안 해도, 아니 굳은 일은 내가 한다니까? 너네는 가서 홀리 심볼 키시면 되시잖아요. 파티쩔 하시면 되시잖아요. 나는 이게 아니면 안 돼! What? 자, 도착을 했고요. 또 없고요. 법사나 도적 만나면 상대가 안 돼. 이동속도부터. 어이 어이. 아, 또 만났네. 이 새로운 사람인, 사람이 또 있네요. 이번에는 시프야? 어떻게 내가 이속적으로 이길 수 없는 사람만 있냐? 여기서도 도태돼버린다고? 진짜 찐찐막으로 채널 하나만 더 돌자, 더 돌자. 여기도 없네. 대략 한 시간 좀 더 널, 넘게 했거든요? 그러니까 한 시간 했는데 사람 네 명, 네다섯 명 만나고 엘릭서는 서른여섯 개밖에 파밍 못했어. 한 시간 했는데. 근데 이럴 거면은 진짜로 시길 일이 훨씬 더 낫다. 어, 내가 골렘의 숲이나 다른 곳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내가 시길은 해봤거든요? 그러니까 시길 사가 훨씬 나아. 아니면 시길 일 로저를 하거나 그게 훨씬 낫습니다. 용기사들은. 네, 다른 직업은 모르겠는데 이거는 하지 마. 어, 더 할 건 없잖아. 어, 잘 놀다 갑니다. 뭐 잘 놀다 가진 않았어. 어, 어, 잘 놀다 가진 않았는데 일단 가겠습니다. 어, 잘 놀진 않았어. 별로 좋지 않다, 주니어 발록은.